여러분들 김정석 목사님 아시죠? 자, 그 목사님의 기반으로 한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네, 같이 내 영혼이 그윽히 깊은 데에서 찬양하시겠습니다. 김정석 목사님 버전으로 폐회 찬양을 부르고 예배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세 곡 부를게요. 먼저는 내 영혼이 그윽히 깊은 데에서. 내 영혼이 그윽히 깊은 데서 넓은 강락이 울려나네. 곡조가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 싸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으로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랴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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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땅 위에 험한 것 난 동안 작은 평화가 어디 있나. 난 모두 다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 아직 리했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 내 영혼을 덮으소서.
주, 주와
네, 다음은 항해자입니다.
함께 늘 걸어가리 늘 걸어가리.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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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넓은 바다 간다. 두려움에 떨고 있는 내 손을 주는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 나 비로소 이제 깊고 를 뚫고 간다. 비바람에 들리는 나약한 나를 잡아 주시는 주는 나의 주님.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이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음, 음, 빰, 빰, 빰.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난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오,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 끝이 되시는 주님이시여 의지합니다. 날 포기하지 마소서. 나 잠시 나를 의지하여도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음, 음, 이 깊은 바다에 날 홀로 버려 두지 마소서. 음, 뿜뿜 뿜뿜. 어머. 자, 다음은 불을 내려주소서입니다. 이 찬양은 원래 원곡으로는 천광웅이라는 사람이 부른 찬양인데요. 김정석 목사님이 부른 버전으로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나는 아네 내가 살아가는 이유 불이 되는 것, 작은 불이 큰 산 모두 태우듯이 나를 쓰소서.
여호와께 돌아가라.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주발 앞에 신을 벗고 기도하니 불을 주소서.
보지 못한
성령으로 연단받은 주의 사랑 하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리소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영원한
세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태우소서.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아, 아니구나. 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모두
아, 태우소서 부으소서. 성령의 불을 불을 내려주소서. 이제는 이젠 진짜다. 불을 내려주소서. 내게 성령의 불을.
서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의 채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사랑은
불을 내려주소서. 내겐 성령의 불을. 죽어진 영혼 살릴 수 있도록 나를 태워주소서. 제단 위에 나를 드리니 열방의 불로 세우소서.
어를 참고 자신을 내려
네, 여러분, 이제 어느새 끝자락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주기도문 찬양을 저의 음에 맞춰서 같이 부르고 기도하고 오늘 화요 새벽 기도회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돌아가자. 우리 그는 전진하네.
자, 주기도문 같이 찬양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
하늘에 계신 아버지,
가자. 영원한.
이름 거룩하사
어, 이제 말씀할게요.
주님 나라 임하시고 뜻이 이루어지이다. 일용할 양식, 일용할 양식 주시고 우리들의 큰 죄, 우리들의 큰 죄 다 용서하옵시고 또 시험에 들게 마시고 악에서 구원하소서.
니치.
대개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주의 영광 영원히 아멘. 네, 이렇게 주기도문 찬양까지 같이 불러봤습니다. 주기도문 찬양을 부를 때에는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이 주기도문 가사 한 구절 구절을 생각하면서 부르시면 더 이해가 편할 겁니다. 자, 오늘 김정석 목사님의 찬양을 이렇게 불러봤는데 어떠셨어요, 여러분? 김정석 목사님은 찬양을 꽤 잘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목사님 찬양을 오늘 이 방송에 송출을 한 거고요. 어, 조셉이라는 분도 찬양 꽤 잘하는데 그 분은 어제 방송에 봤을 때 어제 방송에서 송출했었죠. 오늘은 김정석 목사님 거를 송출했고요. 내일은 또 어느 사람이 등장할지 모르겠죠. 이제 내일 가봐야 아는 거고, 오늘 이제 기도하고 오늘 예배 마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제 나, 열리면 이제 날 밝아지잖아요. 왜냐면 이제 일하신 여러분들 일하실 거고, 뭐 여러 방학한 애들은 뭐 방학 계속 할 거죠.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시고 수요 새벽 기도에서 다시 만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기도하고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 예배를 하나님 아버지께 올려드렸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진실로 이 드린 새벽 예배를 정말 잘 화합하여 주실 줄 믿고 화답하여 주실 줄 믿고 받아주실 줄 믿사옵고 오늘 하루도 이렇게 열린 만큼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주신 하루 잘 하나님 아버지 안에서 승리하고 수요 새벽 기도회 때가 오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승리하게 해주세요. 모든 것을 고맙고 감사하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새벽 예배 마칠게요. 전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